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어제 8월 31일 날 8월의 마지막 산행을 끝내고 오늘 9월의 첫날에 첫 번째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지금 09시 현재 기온은 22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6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59분이고요. 일몰은 18시 58분입니다. 자, 오늘도 초대물 도라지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일쯤은 드디어 올 시즌 첫 번째 능이버섯 정찰 산행을 한번 가보는 걸로 하고, 도라지 산행은 오늘 산행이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몇 군데 한번 둘러보려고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9월의 첫 번째 산행이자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을 오늘 출발했습니다. 자, 황구가 한동안 그 화왕암 직벽에 이런 곳을 가다가 이제 오랜만에 강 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갈 산은 북벽의 강입니다. 강 쪽의 협곡인데 도라지가 있는지, 또 명절 전에 초대물 삭대를 또 한번 볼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려고 겸사겸사 출발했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능선 타고 건너와 가지고 첫 번째 절벽으로 진입했습니다. 아직 도라지는 안 보이는데 요 노간주 나무 속에 작은 중급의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 크진 않으니까 일단은 영상에만 담겠습니다. 그리고 야, 이 지금 도라지 꽃이 피우면 보이기 쉬운데 지금 꽃도 다 져버리고 걸러해 보니까 좀 늦게 오든가 더 늦게 오든가, 좀 일찍 오든가 더 늦게 오든가 그래야 도라지를 찾기 쉽습니다. 자, 일단은 좀 더 살펴보고 로프 타고 이 난간에 서보든지 아니면 건너뛰든지 일단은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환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저 중급의 참나무 쇠그루에다가 연결했으니까 요 아래 강쪽이 협곡인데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지금 황구 우려했던 게 이 광대 노린재가 있습니다. 지금 잘 봐야 됩니다. 이 화학약품 냄새도 나고 황구 배낭에도 한 마리 붙어 있는 거 황구가 띠냈거든요. 이 얼굴에 묻으면 이 독극물이 몸에 피부에 묻으면 피부가 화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냄새가 굉장히 역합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지금 모기도 엄청 많고 광대 노린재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한번 요쪽 구간이 괜찮아 보이니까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내려와서 이 절벽 난간에 서니까 여기 삭대가 하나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크지는 않죠. 어린 삭대니까 그냥 영상에만 담겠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저 옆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좌측으로 한 100m 이동해서 로프를 다시 저 참나무에다가 두 겹으로 연결했습니다. 요 아래 절벽이 있으니까 이쪽에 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옆으로 또 이동하는데 여기 보시죠. 이놈들이 바로 광대 노린재입니다. 벌써 이래 버글버글 붙어 있기 때문에 가면 역한 냄새가 막 나고 화학약품을 막 뿌리는 겁니다. 이놈들이 광대 노린재입니다. 대충 살펴볼게요. 자, 오늘 산행은 별게 없어서 일찍 마치고 다음 장소를 보려고 살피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심어놓는 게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고 심어놓는 게 이제 가을 배추입니다. 겨울 배추라 할까요? 일단 늦가을에 추수하는 겨울 배추입니다. 여름 배추는 추수 다 했고 이 자리에 지금 이모작으로 배추 두 번째 겨울 배추를 심는 겁니다. 지금부터 한 3개월 키우면 이제 뭐 수박통만 해집니다. 자, 시간이 좀 남아 가지고 철수하기는 좀 아깝고 이래 가지고 다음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도 강 쪽에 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수직 직벽입니다. 이 강인데 이 아래부터 절벽이 있으니까 로프를 세팅해 가지고 이 절벽 난간에 한번 서 가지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해 볼게요. 이제 로프를 저 굵은 소나무에다가 연결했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장비 다 세팅했으니까 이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절벽은 그렇게 안 높은데 경사는 좋고 방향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잡풀들로 꽉 덮여 있지도 않고, 근데 위에 어린 도라지들이 하나씩 보여주면 좋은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일단은 뭐 내려가 봐야 알겠죠. 지금부터 이 우측으로 한 10m씩 이동하면서 한 세 번 정도 로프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한 10m 내려가서 절벽 난간에 멈췄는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전혀 안 보입니다.
야, 손 안 탔으면 한번 있어줄 만한데 전혀 안 보이네요. 다시 올라가서 저 옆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우측으로 한 20m 이동해서 또 로프 하강했습니다. 한 20m 내려왔는데, 야, 보시죠. 지금 여기가 강이거든요. 강 쪽에 수직 절벽인데 이런 턱에는 도라지가 상당히 있을 만한 자리인데 전혀 안 보입니다. 사람들이 놀러 오면서 많이 노출되어 있는 그런 절벽이라서 그런지 그래도 자원이 완전 전멸하지는 않을 건데 전혀 없네요. 안 보입니다. 야, 한방 원래 이에 손 안 타면 진짜 이 초대물이 한 방 있을 만한 자리거든요. 하수오도 그렇고 전혀 안 보입니다. 올라가면서 이 곡괭이 꼼 자리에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우측으로 또 한 20m 이동해 왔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하강입니다. 지금 도라지 자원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원래 이런 자리에 딱 내려왔을 때 좌우 절벽에 도라지 삭대가 보여야 되는데 전혀 안 보입니다. 로프를 중급의 소나무에다가 또 연결했습니다. 장비는 또 다 세팅되어 있으니까 이거 내려가 보고 올라오면 이제 하산하는 걸로 할게요. 도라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 절벽에는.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자, 로프가 한 10m 내려왔는데 내려오는데 요 보라색 꽃이 살짝 보이길래 황구는 <laughs> 설마 했습니다. 여기 보시죠. 야, 어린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어린 도라지가 하나 있죠. 꽃이 하나는 피고 하나는 접고 있네요. 자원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야, 황구는 이거 내려가 보고 도라지였으면 이제 철수하려고 했는데 이 도라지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큰 게 있나 싶어 살펴보는데 바로 옆에 이거 보시죠. 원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그러니까 도라지 꽃 삭대하고 씨방이 다 썩어뺐습니다. 이거는 이제 씨를 피방을 못 맺거든요. 여기에 중급 정도 되는 준수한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요건 한번 살펴볼게요. 야, 황구는 이거 내려가 보고 도라지 없으면 이제 간다 싶었는데 <laughs> 철수하려고 하니까 도라지가 딱 보입니다. 일단 요거 보고 요 밑에까지 좀 더 내려가 볼게요. 더 큰 삭대가 있는지. 자, 도라지가 지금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지만은 일단은 보시면 이 위로 올라가는 턱수 한 개, 그 다음 이쪽으로 올라가는 턱수 하나는 다 빠져나왔습니다. 이제는 이 주몸통하고 이게 얼마나 큰지 아니면 얼마나 좋은지 이것이 관건이겠죠. 이 몸통 보니까 그래 굵진 않는데 그냥 이쁜 도라지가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조심해서 한번 캐볼게요.
자, 도라지가 이 보시죠. 중급에 도라지가 한 뿌리 나오는데 이 밑에 뿌리는 이 보시죠. 비가 많이 오고 이러니까 이 다 썩었습니다. 도태된다기보다는 썩었죠. 이 밑에 뿌리는 이 다 썩어 가지고 이거는 이쪽으로 영양분을 안 보내고 지금 위쪽 몸통으로 이쪽 이리 보시죠. 이쪽으로 몸통이 새로 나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밑에 뿌리는 썩으니까 이쪽으로는 에너지 영양분 공급을 스톱시키고 이쪽으로는 더 이상 뿌리를 크게 안 가지고 이 옆쪽하고 이 위쪽으로 몸통을 더 새로 내려고 합니다. 야, 이 도라지가 좀 갖고 가기도 그렇고 안 가져가기도 <laughs> 그렇고 그러네요. 자, 일단 이 몸통의 이 반은 이 보시죠. 도태돼 가지고 완전히 썩었잖아요. 없습니다. 이거는 가가도 별로 뭐 약성 이런 건 크게 할 그게 없으니까 이 자리에 다시 묻겠습니다. 도라지가 진짜 척박하게 지금 살아남는 겁니다. 원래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이러니까 이 경사진 곳에서도 이 밑에 썩는 거 보시죠. 다 썩잖아요. 이 썩고 이 옆에 요 뿌리로 지금 새롭게 몸통을 뻗어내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 몸통은 다 썩어 나가고요. 자, 요건 다시 이 자리에 다시 묻을게요. 자, 그래도 잠깐이나마 즐거웠습니다. 자, 다시 이 턱수하고 다 잘 묻어놨으니까 다시 뭐 힘을 좀 내면서 자랄 겁니다. 자, 이러면 요 종족 보존하면서 계속 잘 자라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요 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 큰 도라지 삭대나 자원들이 있는지. 지금 로프가 한 25m 정도 내려와서 거의 절벽 아래까지 다 왔습니다. 야, 한방 있어 줄만한데 안 보이네요. 하수오 이런 것도 안 보입니다. 자, 올라가서 저 옆쪽에 하수오 삭대 같은 게 조그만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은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남서쪽 절벽에다가 중간에 테라스 같은 이런 홈도 있고 받침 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데는 또 말벌들이 집 지을 수도 있거든요. 이 내려올 때도 진짜 좌우 아래 위를 잘 살펴야 됩니다. 말벌이 휙 날아다니면 무조건 스톱해 놓고 그 주위를 살펴봐야 됩니다. 내려오다가 말벌 만약에 만나면 로프를 무조건 쫙 10m, 20m 진짜 전속력으로 하강해서 저 개울 <laughs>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야 됩니다. 자, 저 옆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 우측으로 좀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죠. 하트 모양의 잎이 두 개씩 있잖아요. 근데 잎 모양이 조금 틀립니다. 하수오하고. 근데 이 지형 따라서 하수오 잎 모양이 조금 틀리거든요. 어떻게 보면 꼭 박주가리 잎하고 비슷한데 이것도 하수오입니다. 자, 아주 크진 않지 싶은데 살짝 해볼게요. 캐보고 어리면 다시 묻겠습니다. 자, 그냥 약용 정도의 하수오 한 뿌리 나오네요. 요거는 가져갈게요. 그리고 여기 흙을 묻고 요 자리가 이 턱이 상당히 좋거든요. 여기에 도라지가 있다면 진짜 초대물로 자랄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여기다가 도라지 씨방을 한 3개 정도 까서 심어 놓고 갈게요. 이제 등강기 세팅했으니까 등강기 잡고 저 위로 올라갈게요. 이쪽에 지금 벌통도 한번 넣어볼 만한데 지금 이 강을 건너와야 되고 저 옆에서 건너와야 되니까 이 진입하기가 힘듭니다. 일단 벌통을 한 놔볼 만한 장소는 맞는데 이 오기가 좀 힘드네요, 보니까. 야, 원래 이런 데 오면 이 삭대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막 보이는 게 정석인데, 그나마 뭐 황구 체면 처리 해라고 두 개만 보여주고 사수 하나 딱 보여주네요. 자, 더 이상 안 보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철수 준비할게요. 아이고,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지금 모기가 큰 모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모기들 있잖아요. 새끼 낳아가지고 이렇게 덤비는 어린 모기들이 <laughs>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새까맣게 막 덤벼듭니다. 물 한 모금 마시고 철수할게요. 자, 이제 간만에 두 탕 산행했으니까 몸은 다 풀렸습니다. 내일부터는 900, 1000m 쪽으로 능이버섯 정찰하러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총평입니다. 황구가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이제 버섯 시즌 되기 전에, 명절 전에 최고 도라지를 한번 보려고 또 이렇게 욕심내서 안 가봤는데 도라지는 잘 안 보입니다. 오랜만에 강쪽의 협곡으로 한 두 군데 정도 갔는데 둘 다 도라지 자원은 있는데 초대물 도라지는 없고 산 등산에 방해되는 이런 독충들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모기들도 큰 모기 말고 새끼 낳는 짠짠한 모기들 있잖아요. 그것이 지금 습한 데는 버글버글거리고 오늘 영상에서 봤다시피 드디어 광대 노린재도 다 출몰했습니다. 광대 노린재도 양집하는 것보다는 습하고 이런 버섯 활엽수나 침엽수 이런 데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산행하시다가 이 역한 냄새가 나면 거의 노린재입니다. 광대 노린재니까 이게 외래종 같은데 하여튼 이런 거 냄새 나면 여러분들이 무조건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광대 노린재 뿜는 물질이 피부에 묻으면 피부가 새까맣게 타면서 이렇게 화상도 입을 수 있고 또 발진이나 발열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살모사 종류, 뱀들도 지금 버섯 시즌에 짝짓기 시즌이거든요. 이 교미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뱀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뱀들도 자주 부딪히는 그런 환경이 되니까 여러분들 산행하실 때 뱀, 그리고 지금 말벌도 <laughs> 많이 나와 있고, 뱀, 말벌, 그리고 모기, 그리고 광대노린재, 찐득이 이런 것 지금 최고조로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9월, 10월 한 두 달 동안은 그렇다 봐야 되니까 여러분들 산행하실 때 이런 독충들도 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황구가 1년에 한 200일 정도 산행하면 등산화를 한 3캐리 정도 교환하고, 그리고 이 로프를 많이, 많이 쓸 때는 한 3개, 적게 쓸 때는 한 2개 정도 교환하거든요. 이거 한 개가 1년을 못 씁니다. 한 200일 정도 로프를 산행하기 때문에 로프가 워낙 그 화강암 절벽에서 이렇게 막 뒤틀리고 이렇게 또 이 힘과 장력을 받으니까 이 겉심에 스크래치가 많이 납니다. 속심은 스크래치가 잘 안 나는데 겉심에서 스크래치가 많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로프가 어느 정도 상처가 많고 리스크가 많으면 로프를 또 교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로프란 것은 이 겉심과 속심이 있거든요. 겉심이 전체 강도의 인장 강도를 한 30% 정도 무게를 하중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속심이 한 70%의 힘을 견디거든요. 그러니까 겉심이 일단 그쪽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면 그 다음에 속심도 스크래치를 그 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프를 사용하면서 중간중간에 이것을 세탁하거나 이러면서 훑어봐 가지고 겉심이 얼만큼 터졌는지, 그리고 속심은 상처가 안 났는지 이런 것을 잘 필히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산행을 해야 이 로프가 생명줄이니까 더욱더 안전하게 오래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로프를 구매하신다면 이 메이커 있는 거 정품을 구매하시고, 그리고 여기 메이커에 보면 EN 이래가지고 EU 이래가지고 유럽의 그 안전 등급에 통과했는 그런 인정기관을 통과했다는 그런 인정 마크가 있거든요. 케이스 마크처럼 그런 마크를 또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로프를 사용하실 때 이게 9.9mm인데 10mm 기준으로 해서 10mm부터는 외줄 사용, 그 다음 10mm 이하는 두 줄 사용이 원칙이다, 이렇게 기본이 있으니까 그런 건 염두에 두시고 로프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 9.9에서 뭐 9.0이나 8.9도 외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대신 수직 직벽에서 큰 힘을 받을 때는 그건 또 그런 뭐 부담도 있기 때문에 10mm부터 외줄로 사용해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또 버섯 산행을 한번 답사가 보겠습니다. 도라지는 버섯 중간 산행하면서 중간중간에 또 절벽 도라지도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